탐관오리 때문에 힘든 쿠키 없어? 나는 불의를 용서하지 않아. 약간 털릴 준비하라고. 네 죄는 하늘도 알고 땅도 안다. 조금만 기다려. 젤리를 가져다 줄게. 잡을 수 있으면 잡아봐. 혼줄을 내주마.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이 정도면 잘못을 뉘우쳤겠지? 곡간을 열고 젤리를 나눠주자. 탐관오리를 물리쳤다. 내 도술이 부족했나? 아직 구할 쿠키들이 많은데. 내 반죽은 꺾어도 내 뜻은 꺾지 못해. 분하다. 자연을 알면 자연을 다룰 수 있지. 도술을 더욱 갈고 닦아 온 세상을 이롭게 하리라. 이제 바람도 내가 제 친구인 줄 알 거야. 구름이 나인 듯, 내가 구름인 듯. 내 재주를 하늘과 땅에 떨쳐보겠다. 내 손이 닿는 곳엔 굶는 쿠키들이 없게 하겠어. 더 높은 경지에 오르면 더 많은 쿠키를 도울 수 있어. 어찌 게으르게 굴겠어. 저 밖에 굶어가는 쿠키가 있을 텐데. 나 덕분에 기뻐하는 쿠키가 늘어날수록 내 발은 더 빨라져. 이제 더 많은 쿠키들에게 젤리를 쥐어줄 수 있겠지. 탐관오리를 마음껏 혼내줄 수 있겠군. 가난한 쿠키들을 더 많이 도와주고 싶어. 억울하고 배고픈 쿠키들을 위해. 반죽 속에 품은 뜻을 굽히지 않으리. 훨씬 날카로운 무예를 보여주마. 더 감쪽 같은 도술을 맛보게 될걸. 아무도 나를 붙잡지 못할 거야. 더 큰 힘으로 더 넓은 세상을 구하겠어. 구름 타고 바람 따라 어디든 갈 수 있지. 나는 의적이야. 난 탐관오리의 곡간만 털어. 억울하게 젤리를 뺏기는 쿠키가 사라질 때까지. 하하, 그건 내가 아니라 볏짚 인형이라고. 의적과 도적은 다른 거야. 훔친 젤리는 공평하게 나눠주고 있어. 세상이 나를 의적으로 만들었어. 탐관오리의 악행을 그냥 둘 수는 없어. 아직 젤리가 필요한 쿠키들이 많이 남아있어. 탐관오리가 사라질 때까지 의적으로 살겠어. 탐관오리 때문에 힘든 쿠키 없어? 세상에 억울한 쿠키들이 너무 많아. 마음을 비워야 도술을 더 잘 부릴 수 있어. 내 도술로 배고픈 쿠키들을 도와주겠어. 탐관오리에게 굴복하지 않겠어. 모든 배고픈 쿠키가 젤리를 먹을 때까지. 군졸들이 떼로 몰려온데도 굴하지 않아. 다음 탐관오리를 혼내주러 갈 차례야. 내 도술에 속지 않는 쿠키는 없어. 구름이 내 편이요, 바람이 내 벗이니.